낚시 여물입니다.
자, 선장님 히트입니다. 무시, 무시 되겠네. 축하합니다. 사이즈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여 성사장님, 여 한 봐주시. 어, 고구마. 오헤이. 자, 포인트, 아이고. 자, 포인트 옮겨서 또 한 마리 있습니다. 어이, 사이즈 괜찮네. 역시 우리 드랙에 자, 자,
날씨 더 좋아지기를 어, 바라면서 춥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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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이다.
예, 알겠습니다. 자, 낚시요물입니다. 아, 오늘 출조를 하기 전에 아, 다원피싱 출조를 할 배죠. 다원피싱에 와서 명부 작성하고 그 다음에 아, 항으로 이동해서 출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원피싱호를 타고 아, 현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무슨 포로수용소 끌려가는 뭐 죄수들도 아니고, 아이고, 전부 다 고개를 푹 숙이고 있죠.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아, 욕지도 부속섬에 와 있습니다. 지금 집어등을 켜니까 전갱이 사이즈가 뭐 나쁜 것도 아니네요. 전갱이가 막 버글버글합니다. 자, 김대리님 한번 들어주이소. 아이고, 뭐를 뭐 잔뜩 잡아놨네요. 자, 배 뒤쪽에서는 지금 고등어 조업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은 아, 고등어 전갱이 꽉 잡아놨습니다. 자, 선장님 히트입니다.
히트!
나이스. 아이고, 고구마. 오헤이. 아하이, 아깝습니다. 아, 다 올렸는데 <laughs> 빠졌습니다. 자, 우리 에프티비 드랙 전창현 프로님. 자, 마수합니다. <laughs> 방금 선장님이 빠진 거. 오, 사이즈 아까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사이즈 좋습니다. 무시, 무시 되겠네. 축하합니다. 그래. <laughs> 낚시요물 와가지고 드랙 광고하고 있네. 자, 작은 사이즈, 감자 사이즈 무늬오징어로 마수입니다. 아이고, 사이즈가 많이 잘다. 자, 자, 다원 선장님 히트. 아이고, 사이즈 괜찮네요. <laughs> 자, 낚시요물입니다. 아, 오늘 다원피싱, 어, 다원 낚시호 타고, 어, 만어 낚시, 어, 직원들과 같이 팁런 낚시, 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활성도는 조금 더, 어, 나아진 것 같습니다. 나아진 것 같은데 사이즈는, 아, 그래도 작은 사이즈하고 조금 섞여서 나오는 편입니다. 오늘 만어 김 과장님이 조금 잡았지 싶습니다. 지금 자리를 반대편에 서가지고 찍어 촬영을 하지는 못하는데 마리수를 조금 잡은 것 같아요. 자, 포인트 옮, 아이고, 예? 자, 포인트 옮겨서 또 한 마리 있습니다. 자, 자, 맞. 지금 히트 하기 전에 어, 예신이 함 있었죠. 자, 포인트 옮겨가지고 또 한 마리 합니다. 자, 자, 히트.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따라가야지. 지금 카이로스, 아, 멀티 카페 앞에 초리대, 아이고, 멍청하게 초리대 앞에 부사 묻습니다. 부사 묻어가지고 빨간 부위 있죠? 팁의 빨간 부위를 지금, 어, 끊어가지고 사용 중입니다. 자, 아, 아까보다 조금 더 크네요. 그래도 사이즈는, 어이구, 선장님 벌채질 하였으면은 빠졌습니다. 자, 사이즈가 아까보다 조금 더 커졌습니다. 자, 요거, 아이고, 조금 차네. 힘 좀, 아이고, 힘 좀 씁니다. 자, 아이고, 힘 좀 씁니다. 감시처럼 힘을 쓰죠. 쭉쭉 찹니다. 사이즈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아, 조금씩 나아지고 있네. 아이고, 스트레스 가네. 자, 아, 아이고, 이거 많이 들어가서 물 맞, 물 맞겠습니다. 자, 아, 카이로스 멀티 이가 때 가격이 비싸, 아이고, 가격이 비싸면은 입질이 들어오네요. 가격이 비싸면은 앞에 초리대 부사지면은 부담스러울 건데, 그래도 가격이 그나마 좀 부담이 없어서 앞에 볼라지도 조금 위로를 삼습니다. 앞에 팁이 지금 부러져도 뭐 낚시하는데 또 이상이 없습니다. 덥석덥석 하면 가가라. 아, 입질 자체가 시원하게 이걸 또 하는데 못 잡으면은 소용없죠. 고기는 무조건 잡아야 할 말이 있습니다.
자, 앞에 계신 분들 부표 하나 지나갈 겁니다.
아, 히트 왔습니다. 자, 일 등을 아, 우리 에프티비 전창현 프로님 하고 계십니다. 일곱 마리로 현재 달리고 있는데, 자, 이제 따라왔습니다. 낚시요물 막 금방 따라오지요. 자, 먹물 쏠라고 살랑살랑 물을 올렸다 내렸다 합니다. 까딱 잡아놔면 막 얼굴에 막 범벅 대봅니다. 자, 일곱 마리째 들어갑니다. 자, 낚시 요물입니다. 자, 오늘 에프티비, 아, 전창현 프로님과, 아, 그리고 만어 식구들, 그리고, 아, 십삼, 십일, 십이, 십삼 맞습니까? 우리 브리덴, 아, 가족들하고, 그리고 만어낚시 가족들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뭐 누가 몇 마리 잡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아, 오늘 팁런 낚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 계시고, 그리고, 어, 옆에서 지금 생활 낚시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오늘 고등어, 그리고 전갱이, 전갱이 사이즈가, 아, 뭐 괜찮은 사이즈들로 해가지고 마리수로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두 분이서 지금 한 쿨러 정도 다 잡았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 건데, 손맛 하면은 역시 고등어하고 또 메가리입니다. 반찬거리 푸짐하게 오늘 잡아놨습니다. 아, 이게 잘 타는데 오늘 이 얘기야. 그럼 뭐.
나오죠. 자, 그나마 오늘 잡아온 중에 사이즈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여 송사장님, 여 한번 봐주시오. 자, 사이즈 괜찮은 무늬오징어입니다. 아, 오늘 다원어 하고, 아, 무늬오징어 낚시하고 있는데, 이래서 다원어, 다원어 하는 값입니다. 역시 좋은 포인트, 다원어 많이 알고 있네. 자, 자, 전창현 프로님, 히트. 감사합니다. 에이고, 참. <laughs> 아니, 물을 쏘고 먹물을 쏴줘야지. 섭섭. 희한한 놈이네.
준비도 없이 바로 쏘아.
덕가, 덕, 고맙습니다. 예. 덕가 하다가. 자, 전프로님 또 왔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됩니까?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laughs> 사이즈 괜찮네. 축하합니다. 역시 우리 드랙의 전창현 프로님 잘 잡으시네. 에이. 자, 낚시요물입니다. 아, 오늘 출조하신 우리 선수들입니다. 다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충분히 뭐 각자 다 생활 낚시 그리고 아, 무늬오징어로 손맛 다 보셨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고생들 많았습니다. 예, 피곤한 시간이라서 다들 힘이 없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